년도 상반기 동국대학교 자유시민대학의 이제 말하자면 월요일 프로그램은 사실 오늘 종강이 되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말하자면 집중학습으로 해서 진짜 독일식의 말하자면 약간 간압축형으로 어, 지금 토요일 날 바로 이 그 아마 곧 안내가 나가겠습니다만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어, 그 저기 시민들한테 좀 더 이렇게 그 개방을 하면서 얘기하게 되긴 하겠습니다만은, 아까 우리 이제 강영만 선생님께서 초를 여셨는데요. 오늘은 정말 <laughs> 그 나름대로 이제 주민자치 차원에서 어떻게 주민 참여가 이루어지냐에 대해서 어 제가 사실은 어 그 학습 자료를 받아보고 굉장히 그냥 그 감탄을 했습니다만은, 아 정말 이렇게 꼼꼼하게 아 그 나름대로 세밀하게 어 이걸 그 생각하시는 분이 있구나. 어 사실은 이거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그 평소에 아시, 알지 못했던 것이 부끄러울 정도로 <laughs> 너무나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갖다 꼼꼼하게 하시면서 어, 제, 어, 제가 어떻게 소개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정말 이제 앞으로는 어, 나름대로 꼭 이분은 어, 제가 주목을 좀 하면서 어, 어떻게 좀 이렇게 지내시는지 어, 꼭 봐야 되겠다 하는 어, 뭐, 그, 여기다가 좀 사족을 덧붙이면 앞으로는 이제 이종희 선생님은 절대 안 쳐다보고 이분만 <laughs> 쳐다보겠다. <laughs> 아, 오랜만에 나타나서 이거 괜히 왔다라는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그 우리 그 뭡니까 진짜 아까 우리 강영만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주민 참여 정책, 아 주민 자치 부분이 어떻게 정책적으로 구현하나에 대해서 아주 어, 그 세밀하게 얘기를 하시면서 어, 제가 이제 짐작컨대, 짐작컨대 아마 그 나름대로 어, 주민들과 엉켜가는 사회복지사로서의 생활도 굉장히 길게 하셨고요. 이렇게 해서 어떤 부분이 진짜 주민들이 해야 할 일인지도 국가가 앉아서 이상하게 어, 그 나름대로 어, 주민 어, 자치센터라는 말만 있었지만은 동사무소나 이런 쪽에서 행정적으로 했던 어떤 일들이 지금은 우리가 해야 될 일로 바꾸어져야 되느냐 하는 이런 부분을 아주 잘 얘기해 주시리라고 기대가 되는 우리 이영기 선생님을 어, 저기 모시겠습니다. 한번 박수.
예, 소개받은 저는 이영기라고 합니다. 예, 뭐 사회 각층에서 어, 내공 높으신 분들에게 어, 주민자치라는 걸 설명한다는 게 사실 낯부끄럽기도 하기도 하고, 뭐 우리 강영만 위원님이라든지 신창 위원님 현재 주민 창의동 주민자치 당사자로서 참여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주어진 내용들을 같이 공유하고, 저는 서울형 주민자치회가 지금 굉장히 이슈 하드로 서울시 전역에 아주 공격적으로 추진되고 있거든요. 이른바 런칭되고 있습니다. 사백이십사 개 전동으로 확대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참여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고, 다양한 사람들이 좀 이 주민자치회에 관심 갖고 참여했으면 좋겠다. 단 이거는 제도권 자치입니다. 그러니까 민회나 이런 것들은 어쨌든 어, 시민들이 자율적으로 시민의 영역의 장 속에 자율적으로 하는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 주민자치라는 영역은 어쨌든 제도권에서 제도가 설계한 자치의 장인데, 어, 뭐 저는 말씀하셨지만 전 시공자로서 있는 설계자는 아니지만은 좋은 설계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렇지만은 부족한 설계들을 충분히 시민들이 참여하셔서 좋은 설계로 완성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들은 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어, 풀뿌리 민주주의 강화하겠다라는 것들은 누차에 뭐 우리 사회의 주요한 이슈와 화제이기도 하고, 방금 전에 뭐 직접민주주의를 얘기하셨긴 하셨지만은 어, 서울형 주민자치에도 직접민주주의 요소들이 굉장히 상당 부분 어, 도입됐고, 또 추천민주주의와 관련해서도 현실에서 진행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좀 어, 설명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주민자치위원회 혹시 한 이십 년도 가까이 주민자치위원회 제도가 운영되었는데, 주민자치위원회 혹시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활동하신 분이 있으실까요? 우리 강익만 선생님이라든지 신강 선생님은 새롭게 바뀐 주민자치회에 참여하고 계시는데 혹시 있으신가요? 네, 많이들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제도권 영역에서 자치활동이라서 어, 사실 뭐 별로 어, 우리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겠다라고 판단하셔서 어, 그래서 지역 토호들의 어, 뭐 이제 활동 무대로 변질되는 것들이 그동안에 우리가 봐왔던 주민자치의 모습입니다. 참고로 주민자치위원회는 어, 동단위에 예, 설계되어 있고 한 정원이 스물다섯 명입니다. 진성위원들은 한 열다섯 명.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십이 기 삼산동 주민자치 위촉식인데, 예, 순천이거든요. 정원이 스물다섯 명인데 한 스물두세 명 정도 위촉이 되어서 어, 자치, 동단에서 자치활동들을 어, 수행한다. 그 자치활동이라는 건 뭐냐? 이제 여기도 역시 모르실 것 같아서 보통은 동마다 어, 자치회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 비슷한 문화, 여가, 뭐 노래교실, 교양강좌 이런 프로그램들을 직접 운영할 수 있는 어, 주민자치위원들이 어, 한 스물다섯 명 정원 내로로 운영되고 있는 거죠. 어, 요게 이제 큰 틀에서 그냥 보여주시기에 이제 주민자치위원회가 약 이십 년 동안 운영되어 왔습니다. 이제 행정이 보기에 어, 시민사회가 보더라도 자치하려고 만드는 조직인데 실제 자치할 수 있는 권한들이 별로 많지 않기도 하고, 또, 어, 주민들의 활동의 역량이라든 이런 것들이 어, 너무나도 어, 낮은 수준으로 또는 좀 폐쇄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이 주민자치위원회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새로운 자치활동을 모색하겠다라고 해서 서울시에서 최근에 발표했고, 그래서 서울형 주민자치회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울시, 어, 서울형 주민자치회 지원 강화해서 올해 백이십육 개 도로 확대하겠다. 한 백억의, 백억 정도의 예산들을, 어, 서울시에 투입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책과 예산을 겸비한 서울형 주민자치회가 삼 년 뒤에 모든 동으로 확대된다. 이거 다 이천십구 년도에, 어, 신문기사 자료입니다.
또 하나는 어, 단순 참여기구로 몰면서 주민자치위원회가 어쨌든 실질적으로 주민자치회로 변환된다. 뭐 이런 내용들의 신문기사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강현 선생님께서 란치게마인더 사례 보셨죠?
네.
영상 보셨으니까요. 네, 뭐 여기는 인구 한 이만 오천 정도의 주민들이 어, 매년 여기를 그 란치게마인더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어, 첫 번째 오월 첫째 일요일 날 정도에 모여서 한 칠천 명 정도의 주민들이 모여서 어, 지역에 필요한 일들을 직접 결정하는 직접 민주주의의 장으로 어, 이천십이 년도에 에스비에스 최후의 권력에 방영되었습니다. 네, 오부자 어, 최후의 권력 프로그램에 반영되었었거든요. 네, 이제 그 뭐 피디의 고민도 이렇겠죠. 과, 바람, 과연 바람직한 권력은 과연 뭔가? 어, 여기서 어, 내용, 나, 영상에 나타났던 권력의 내용은 뭐 다음과 같습니다. 권력은 위로 향하지 않고 아래로 향할 때, 그리고 분산될수록 국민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다. 어, 이런 것들을 한국적으로 어떻게 한번 모색해보고 어, 실현해 볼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고민하면서 서울시에서 현재 주민자치위원회가 명시에서 나름대로 자치할 수 있는 제도도 틀려서 가지고 있으니 이 주민자치위원회를 없애고 어, 새롭게 개편된 주민자치 제도를 만들어서 그런 자치의 장들을 동단위에 마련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만들어진 어, 새로운 자치 뭐 어쨌든 내용들입니다. 예, 뭐 이제 우리 보통은 어, 박원순 서울시장님이 특별하기 때문에 이런 주민참여 정책들을 많이 마련하고 이거는 서울시에 국한된 일이야 라고 얘기하고 시장님이 이제 거의 이제 삼선 마지막이니까 이것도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긴 하지만은 전혀 그렇지 않고 어, 행안부에서도 어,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는 최근 이 년 동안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는 서울형 주민자치회를 모델로 해서 행안부에서 주민자치회 활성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서울형 현재 서울에서 진행되고 있는 내용과 똑같이 어, 삼천오백 개 읍면동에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거의 비슷한 포맷으로 어, 주민자치회를 설립하고 운영을 지원하겠다는 게 어, 행안부 최고의 이제 최근에 뭐 이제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가 자치분권 개헌안을 반영한 서울형 주민자치회가 본격 시행된다. 요거는 창오동에서 진행되었던 주민자치회 초기 사진 모습입니다. 어, 얘기하실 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주민자치위원들이 정원이 스물다섯 명인데 진성위원들 열다섯 명도 모집하기 어려운 시절에 어려운 상황에 자치위원들을 오십 명까지 늘려서 회의를 가능하는 게 과연 뭐 현실적이겠느냐. 동사무소에서는 오십 명 모여서 회의할 공간도 없다라고 비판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걸음마 수준이지만은 어, 모여서 자치적으로 회의하고 뭐 필요한 결정들을 해나간다. 어, 그런 내용들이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예, 서울형 주민자치 왜 하느냐 뭐 얘기하면은 이제 헌법에서 그 헌법에서 권력이라는 단어가 일 조 이 항에 딱 한 번 나온다 하더라고요. 어, 국무총리라든지 대통령이 행사하는 거 다 권한으로 표기돼 있고 일 조 이 항에 모든, 어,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예, 지금 서울형 주민자치회를 하려는 이유가 바로 국민에게 권력이 있는 거고 그 권력들을 국민에 실질적으로 내어주려는 과정 중의 일환 아니냐. 또 하나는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예, 행정에서 하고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너무나 낮다. 예, 지역사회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지 못한다. 어, 그거는, 어, 주민 참여가 반드시 있어야 될 만한 이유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얘기도 예전에 그 이제 뭐 이제 민노당 이런 데에서는 너무 신자유주의 아니냐, 공공이 해야 될 일들을, 어, 시민사회에 너무 반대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쟁도 사실 있긴 했었는데, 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 뭐 고독사 문제라든지 관계 단절로 일어나는 빈곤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등등의 지역사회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 있기 위해서는 어쨌든 주민들의 참여가 필수적이다. 살고 있는 주민들의 기반하에서 정책이 입안되고 실행되고 결정돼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참고로 오월 일일에 진행된 시민사회 간담회거든요. 이게 이제 노무현 정권 때 한 번 이루어지고 시민사회 간담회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그 최근에 처음으로 이루어졌다고 얘기했는데, 이분이 그 창, 어, 쌍, 방학삼동의 주민자치 회장님이시거든요. 예, 시민사회 간담회는 보통 내노라는, 어, 시민사회 단체들이 초청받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 처음으로 주민자치 영역에서 한 분이 추천이 되어서 청와대 시민사회 간담회에 참여했다 하더라고요. 네, 어, 도봉구, 우리가 속한 도봉구 방학삼동의 주민자치 회장님, 이분은 뭐, 뭐, 이분은 선수 아니고 마을 영역에 순수하게 봉사했다가, 어, 마을공동체 사업, 사업에 참여했다가 주민자치 영역까지 관심이 있으면서 이렇게 이제 활동의 영역들이 넓혀져 왔는데, 저는 요 내용들을 보면서 예, 주민자치의 위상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구나. 그 시민사회 간담회 영역에 초청될 만큼. 참고로 이번에 시민사회 간담회에서는 세 명이 추가되었다 하더라고요. 마을 영역에서 두 명, 자치 영역에서 한 명. 마을 영역에서는 뭐 구자인 박사님을 비롯해 연구자들이 두 명이 추천되었고, 우리가 늘 제도권 영역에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제도권 영역에서 주민자치회 영역으로 한 분이 초대되었는데, 동네에서 마을 활동하고 계신 회장님이 추천되었다는 얘기는, 어, 이제 정부에서도 주민자치 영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나름대로 시민사회에 감히, 어, 제도권 주민자치 영역이, 어, 거기에 이름을 같이 하고, 어, 그 활동 영역에 초대될 수 있다는 것들은 행정 영역에서도, 행정에서도 주민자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이는 요소 중에 하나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그 서론을 말씀드려요. 제가 이제 주민, 저는 이제 주민자치회 관련 현재 주민자치가 어떻게 굴러가고 어떻게 운영되는지 설명을 해드린 건데, 아까도 뭐 이렇게 강의 중간중간에 질, 질문하신 거 있으면은 뭐 많지 않으니까요. 뭐 대강의가 아니니까 어 바로바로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은 같이 얘기하고 뭐 요렇게 진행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건 이천십이 년도에 주민자치위원회에 대한 평가에 대한 기사이거든요. 그 내용들을 보시면은 현직 주민자치위원장들, 음, 학계 전문가들, 뭐 행정관료에 대해서도 현재 주민자치위원회 제도가 굉장히 엉망으로 진행되고 있다. 어, 이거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는, 어, 자치의 현장이다. 어, 완전 위기다. 어, 이 주민자치 정책들이 새롭게 바꿔야 된다라는 내용들은 이천십이 년도 신문기사에 어, 이미 주민자치위원회 제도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 지금보다 한 오, 육 년 전인, 어, 신문기사에 기재될 정도로 현재 주민자치위원회에 대한 법적 위상이라든지 권한의 부재라든지 이런 분들이 수차에 제기되었습니다. 뭐 지방자치는 우리가 승인 이십오 년, 주민자치위원회 제도는 거의 십팔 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어, 되고 있었는데, 뭐 구성과 운영, 뭐 구성과 운영과 관련해서, 어, 지역 토호 세력들이 운영되어 있기도 하고, 어, 한 번 진행하면은 임기가 없이 종신제로 운영되고, 어, 개방적이라 굉장히 폐쇄적으로 운영되어 있고, 주민의 대표라고 얘기하지만 대표성들이 굉장히 없고, 또 권한과 책임들이 아무것도 설계되지 않은 것, 또 자치라 얘기하지만 재정 기반들은 행정의 의존도인 거고, 어, 관주도 없이는, 어, 자체적으로 운영되조차 되지 않는 주민자치위원회 제도가 굉장히, 어, 너무하다. 어, 제도 설계가 엉망으로 설계되어 있다. 이런 것들이 혁신적으로 개선돼야 된다는 얘기는 누차에 지적된 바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제가 얘기하면은, 어, 다수 주민자치위원님들이 굉장히 반발을 많이 하세요. 어, 아니, 우리가 이십 년 세월 동안 지역을 위해서 봉사한 세월이 어딘데 행정에 개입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에, 어, 짓궂은 일에 우리가 발벗고 나서서 하고 이 자치제도를 우리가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노력으로 이끌어왔는데 주민자치제도가 엉망이라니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희는, 어, 권한과 책임이 부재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인 거지, 이거 자체가 주민자치위원들이 잘못해서 라는 게보다는 어쨌든 자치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들이 충분치 않았다. 어, 제도의 설계가 굉장히 미미하게 설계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고려해서 주민자치위원회 정책의 문제인 거지, 주민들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노력하고 돈 내고 오해받으면서 자치활동을 하는 것들은 충분히 인정받고 본받아야 할 내용이긴 하지만은, 어, 설계된 내용과 관련해서는 자치정책이 굉장히, 어, 실효성이 굉장히 낮게 설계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주민자치 정책인데요. 어, 주민자치 정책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계되었습니다. 디제이 정부 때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디제이 정부 때 만들어진 이유는 아이엠에프 극복하면서 공공부문이 너무 비효율적으로 운영된다. 특히 동사무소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동사무소 구조조정해야 된다. 특히 많이 인력을 감축해야 된다는 요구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디제이 정부 때 국-, 국정개혁 과정에서 읍면동 기능정자 정책들이 대통령께 보고가 되고 동주민센터를 혁신해야 된다. 예, 주요 내용들은, 어, 공무원들 감축하고, 어, 필요한 유휴공간들을 새롭게 모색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어, 저기, 저기 읍면동 기능전환 정책에서 차마 공무원들 정원은 손대지 못하겠다. 어, 그래서 대부분의 동주민센터 사업은 본청, 구청으로 옮기고 남는 공간, 유휴공간들을 어, 서구에서 미국에서도 뭐 타운, 뭐 커뮤니티 센터라든지 이런 거 좋은 거 많이 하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어, 자치센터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주민자치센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어, 참고로 주민자치센터는 전국에서는 주민자치센터라고 얘기하고 서울에서는 주민자치회관이라고 명명합니다. 서울에서는 가급적 용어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주민자치센터를 운영할 수 있는 주민의 대표가 필요하니, 어, 그것을 주민자치위원회로 명명하자라고 해서, 어, 주민자치 정책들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어, 정원 스물다섯 명의 정원 내지로 해서, 어, 지역에 필요한 일들을 나름대로 자치적으로 결정하고 특히 주민자치센터의 운영과 관련해서 주체적으로 자치할 위원들이 모집되었던 거죠. 그렇게 해서 한 이십 년, 어, 주민자치위원회 정책들이 제도권 영역에서 굴러왔습니다. 나름대로 지역에서 봉사하고 희생하고 또 도농교류하고 뭐 공모사업을 담당하고 또 지역에 뭐 행사가 있을 때 주체적으로 참여하고 이런 등등의 활동을 해봤지만은 자치 측면에서 굉장히 미흡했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